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, 릴라릴라 구릴라입니다. 아, 오늘 저희가 이야기해 볼 것은 바로 일 인 가구입니다. 인구 구조가 굉장히 급변하고 있는 이 과정에서 어, 일 인 가구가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여기 보이는 이 수치들로 하여금 그에 따른 혼족들을 위한 그런 서비스 그리고 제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는 여기 단국대학교 근처에 원룸촌에 와 있는데 주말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시험기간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조용해요. 여기도 원룸, 저기도 원룸. 이렇게 여기 원룸들이 굉장히 즐비를 하고 있는데, 한번 이런 일 인 가구가 많아지면서 혼자서 뭐 밥 먹는다든지 뭐 혼자서 술을 먹는다든지 그런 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혼라이프라는 이런 키워드가 생겨났는데 이 혼라이프로 밀고 나가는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.
혼라이프를 즐기다. 혼라이프 에스유브이 베뉴.
그래서 저도 혼자 살고 있기 때문에 아, 지금 조금 적적해가지고 진정한 일 인 가구의 삶이죠. 혼라이프를 즐기러 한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한강에 가서 진짜 혼라이프의 끝판왕, 이 추운 날씨에 혼자 라면을 한번 먹으러 가도록 하면서 어, 가면서 현대차 베뉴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오늘 탄 이 베뉴 같은 경우는 어, 시작가가 천사백만 원부터이고요. 뭐 천사백만 원짜리는 매뉴얼입니다. 기본적인 스펙은 직렬 사 기통 일 점 육 리터 엔진에 자연흡기예요. 전 자연흡기인지 몰랐는데 자연흡기예요. 그리고 최대 토크는 십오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연비는 평균 십삼 점 삼에서 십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해요. 제가 지금 이 베뉴를 운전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차가 굉장히 가벼워서 어, 운전을 했을 때 굉장히 편안해요.
제가 운전을 시작한 지 한 삼 년? 어, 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 이 차 저 차 운전을 좀 많이 해봤거든요. 요즘 car sharing이 굉장히 잘 되어 있잖아요. 이 베뉴 같은 경우에는 차가 굉장히 가벼워서 우리 여성분들과 그리고 우리 대학생들이 운전하기가 굉장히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더라고요. 이 스티어링 휠, 핸들이 되게 잘 돌아가요. 뭐 옛날에는 파워 핸들이 없었을 때는 운전하지 않았지만 핸들이 굉장히 잘 돌아가서 되게 좋은 것 같고, 어, 사회초년생이나 아니면 차를 처음으로 구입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소형 에스유브이가 그래도 활용성이 굉장히 높잖아요. 이 열 시트를 접어서 음, 더 큰 짐을 옮길 수 있고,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사 같은 거를 할 때 이삿짐 센터를 부르는 거는 굉장히 좀 뭐랄까 부담이거든요. 자, 이렇게 제가 요 베뉴를 타고 한강까지 왔으면 라면을 빠뜨릴 순 없죠. 이 베뉴 뒤트렁크에서 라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지방이에요. 이거랑 이거랑 이거. 오케이. 자, 제가 라면을 사왔는데 그린카 car sharing 서비스에서 차를 빌려왔기 때문에 사실 한강하면 이 뽀글이 끓인 라면이긴 한데 그래도 그 끓인 라면 같은 경우는 국물을 흘릴 가능성이 이 컵라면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아쉽지만 제가 그래도 국물을 덜 흘릴 이 컵라면을 사왔습니다. 그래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라이프의 절정은 혼자 사는 사람이 혼자 새벽에 차를 빌려서 혼자 한강공원에 와서 혼자 라면 먹기. 끝판왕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굉장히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기가 막힙니다. 이 김 올라오는 거 보세요. 신라면 블랙. 아, 뜨거워. 완라.